성수동 하면 팝업의 성지잖아요.
내년에 또 할 수 없나? 약간 <laughs> 그런.
매니저님이 해외로 나가야 되나?
너무너무 감동이고요. <laughs>
성수 팝업은 또 처음이라 가지고
하루 만에 다 완판이 돼가지고.
젊은 고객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핫한 성수로 이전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브랜드 가치에 조금 더 중점을 두시고 봐주시면 재밌게 놀다 가실 것 같고요.
旅行用もとても便利だなと思う。
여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약간 여행용으로 많이 쓰세요. 실제로 만져보시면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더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집들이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서 보고.
너무 저의 그 제작 의도와 <laughs> 맞아떨어지는 의견을 주셔서 너무 기쁘네요.
한국의 전통적인 매력들? 그런 게 좀
전통이어도 이렇게 현대적인 기물에 잘 어울리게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그렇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입니다.
Cute. You take a bath. 귀여워.
그래서 하찮은 감자 매력인데 그 포인트를 딱 맞춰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.
근데 이건 누가 봐도 다 귀엽지 않나요?
So I know like it's really hard to run a new brand like this. So I'm gonna probably like buy some new stuff to like support this new.
요즘 소상공인들이 많이 힘들잖아요. 이 힘든 시기를 다 같이 이겨내면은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.
이렇게 막 너무 이해해 주시고 좋은 이야기를 들으니까 눈물이 나네요. <laughs>
카카오페이 오래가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인지도 있게 갈 수 있었던 부분이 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지금 너무 좋은 게 마케팅 강의가 있다고 그래서 신청을 해서 수업을 받게 되었는데 저한테 꼭 필요했던 강의라서 너무 좋아요, 지금.
교육이라던가 상품 제작이라던가 사진 촬영이라던가 이런 면에서 다양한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내년에라도 지원 프로그램이 열린다면 꼭 지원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제 주변에서도 다 부러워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걸 참가했다는 사실에 대해서. <laughs>
즐겁게 더 오래.
즐겁게 더 오래.
오래오래 함께 가게. 와. <laughs>